조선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개혁 군주이자 성군으로 추앙받는 정조. 우리는 그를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고 백성을 위한 이상적인 나라를 꿈꾸며 부강하게 이끈 탁월한 지도자로 기억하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은 혹시 그토록 위엄 있고 강인했던 군주에게도 평생토록 잊지 못하고 가슴 시리게 그리워했던 단 한 사람의 지극한 사랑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우리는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섰던 한 인간, 정조가 겪었던 지극히 사적이고도 애틋한 사랑 이야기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혼란과 역경의 시대를 굳건히 헤치며 왕위에 올랐던 그에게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던 특별한 존재. 과연 그녀는 누구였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수많은 우여곡절과 생사의 고비를 넘어 마침내 왕위에 오른 정조는 그야말로 고독과 책임감에 짓눌린 군주였습니다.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극적인 죽음을 어린 시절부터 목격해야 했고, 즉위 직후부터는 끊임없이 암살 위협과 정치적 견제에 시달려야 했죠. 백성을 위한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개혁을 추진하려 해도 뿌리 깊은 기득권 세력의 거센 반발에 부딪히기 일쑤였습니다. 이처럼 숨막히는 정치적 격변과 불안 속에서 그의 곁을 묵묵히 지키며 때로는 따뜻한 위로와 지지가 되어주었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궁녀 성덕임이었습니다. 그녀는 훗날 의빈 성씨로 불리며 정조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여인이죠. 어린 시절부터 세손이산의 거처인 서고를 자유롭게 드나들며 함께 책을 읽고 글씨를 익혔던 성덕임은 여느 궁녀와는 확연히 다른 특별한 인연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정조는 그녀의 비범한 총명함과 더불어 고아하고 품격 있는 성품에 일찍이 깊이 매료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왕이 된 이후에도 성덕임을 향한 정조의 깊은 마음은 조금도 변치 않았습니다. 그는 애틋한 마음을 담은 시를 직접 써 보내기도 하고 귀한 선물을 전하며 자신의 진심 어린 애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했죠. 그에게 덕임은 단순한 궁녀가 아니라 복잡다단한 궁궐 생활 속에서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고 기댈 수 있는 소중한 안식처와도 같았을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성덕임은 왕의 지극한 마음이 담긴 거듭된 승은 요청을 선뜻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왕의 구애를 거절한다는 것은 당시 궁녀로서는 감히 상상하기 어려운 목숨을 걸어야 할지도 모르는 엄청난 일이었을 겁니다. 어쩌면 그녀는 왕의 여인이 된다는 것이 가져올 막중한 책임감과 함께 자유로웠던 자신만의 삶을 송두리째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깊은 두려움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왕실의 복잡한 권력 다툼 속에서 스스로를 지키고자 하는 강한 의지와 함께 그저 한 개인으로서 자신의 소박한 삶을 살아가고 싶었던 간절한 바람이 아니었을까요? 정조는 그런 성덕임의 단호하면서도 흔들리는 모습에서 더욱 깊은 매력과 진정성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의 신분으로서는 쉽게 이해하기 어렵고 어쩌면 자존심 상할 수도 있는 거절이었지만 그는 오히려 덕임을 향한 마음을 더욱 굳건히 다졌습니다. 몇 번이고 거절당하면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그녀에게 다가갔죠. 이는 단순한 왕의 일방적인 욕심이나 정복욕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존중과 함께 진심으로 그녀를 자신의 유일한 반려자로 맞이하고 싶었던 정조의 간절하고 순수한 바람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정조의 간절한 마음은 과연 궁녀 성덕임의 굳게 닫혔던 문을 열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그저 평범한 궁녀로서의 삶을 영위하고 싶다는 소박한 바람과 왕실의 복잡한 권력 다툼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내고자 하는 강한 의지 사이에서 깊은 고뇌를 거듭했습니다. 절대 권력을 지닌 왕의 여인이 된다는 것은 단순히 사랑을 넘어선 한 개인의 삶 전부를 송두리째 바치는 거대한 무게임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월이 흐르고 정조의 한결같은 진심과 지극한 배려는 차가운 벽을 서서히 녹여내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동궁의 서고에서 세손 이산과 함께 책을 읽고 글씨를 배우며 서로에게 맑고 순수한 마음을 나누었던 그 소중한 기억들이 어쩌면 덕임의 마음속에 이미 깊이 뿌리내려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세손이었던 시절부터 그녀는 왕이 될 운명을 짊어진 한 남자의 가장 솔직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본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이라는 신분을 초월하여 한 여자에게 이토록 끈질기게 구애하는 정조의 모습에서 덕임은 그 깊은 존중과 진심을 마침내 외면할 수 없었을 겁니다. 오랜 고심 끝에 그녀는 마침내 정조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고 천칠백팔십이 년 정조 육 년 음력 구월 칠일 의빈 성씨라는 새로운 이름과 함께 왕의 후궁이 됩니다. 한나라의 최고 권력자이자 개혁 군주인 정조가 그토록 원했던 사랑을 얻는 순간이었죠. 이로써 왕과 궁녀의 특별한 인연은 조선 왕실의 중요한 역사를 만들어가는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정조에게 의빈 성씨는 단순한 후궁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그의 고독한 왕실 생활에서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고 기댈 수 있는 안식처이자 지친 마음을 위로해주는 존재였죠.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곧 희망으로 이어졌습니다. 의빈 성씨는 이듬해인 천칠백팔십삼 년 칠월 십팔일 정조가 그토록 기다리던 아들 문효세자를 낳습니다.
이 소식은 왕실 전체를 기쁨과 희망으로 물들였습니다. 정조에게 문효세자는 단순히 대를 이을 아들을 넘어 자신의 개혁 정치에 대한 확고한 지지이자 미래 조선의 밝은 등불과도 같았을 것입니다. 어린 세자의 탄생은 정조의 삶에 엄청난 활력과 더불어 왕으로서의 책임감을 더욱 굳건히 다지는 계기가 되었죠. 정조는 문효세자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지극했는지 그의 양육에 직접 관여하며 세자 교육에 남다른 열정을 보였습니다. 의빈 성씨 또한 아들을 낳은 후궁으로서 왕실 내에서의 입지가 더욱 견고해졌고 정조의 지극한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쁨 뒤에는 그림자처럼 드리워진 불안감과 책임감, 그리고 궁궐 내의 팽팽한 긴장감이 존재했습니다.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과 세자의 생모로서 의빈 성씨가 짊어져야 할 부담감은 결코 가볍지 않았을 겁니다. 왕실의 시기와 견제는 물론 어린 세자의 건강에 대한 노심초사는 그녀의 마음을 늘 불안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정조는 의빈 성씨에게 보낸 수많은 편지나 기록을 통해 그녀와 문효세자를 향한 자신의 변함없는 사랑과 기대를 표현했습니다. 그에게 의빈 성씨는 단순한 여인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 동반자이자 미래를 함께 그려나갈 소중한 사람이었죠. 문효세자를 잃을까 노심초사했던 기록들은 한 아이의 아버지로서 정조가 느꼈던 애틋함과 간절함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처럼 정조는 의빈 성씨와 문효세자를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왕이라는 무거운 짐을 잠시 내려놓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소박한 행복을 꿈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뜻밖의 비극이 그림자처럼 드리우며 정조와 의빈 성씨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게 되죠. 과연 이들을 기다리고 있던 비극은 무엇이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정조와 의빈 성씨의 행복은 너무나 짧았습니다. 기쁨의 시간은 채 만개하기도 전에 예기치 못한 비극이 그림자처럼 드리우기 시작했죠. 그 첫 번째 그림자는 바로 문효세자였습니다. 온 백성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왕실의 미래를 밝히던 어린 세자가 병약한 몸으로 고통받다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말았던 겁니다. 정조에게 문효세자는 단순한 아들이 아니었죠. 그는 정조의 염원이었고 왕실의 안정과 개혁의 정당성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 세자를 잃는다는 것은 한 아버지로서의 슬픔을 넘어 왕으로서 짊어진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궁궐 전체가 슬픔에 잠겼고 특히 정조와 의빈 성씨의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어미의 마음은 또 얼마나 찢어졌을까요? 의빈 성씨는 세자를 잃은 슬픔 속에서 깊은 병을 얻게 됩니다. 그녀는 이미 세자를 잉태하기 전에도 몸이 약한 편이었는데 연이은 출산과 세자의 죽음이라는 감당하기 힘든 충격이 그녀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었던 것이죠. 정조는 의빈 성씨의 곁에서 밤낮으로 간호하며 그녀를 살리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했지만 이미 깊어진 병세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문효세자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몇 달 뒤 의빈 성씨마저 정조의 곁을 영원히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해는 정조 십 년 천칠백팔십육 년의 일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아 그 아들의 어미이자 자신의 유일한 사랑이었던 의빈 성씨마저 세상을 떠났으니 정조의 슬픔은 하늘을 찌를 듯했을 겁니다. 그는 절규하고 또 절규했겠죠. 정조에게 의빈 성씨는 단순한 후궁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벗이자 가장 힘든 순간에 위로가 되어준 동반자였죠. 또한 정조의 정치적 이상을 이해하고 지지해준 소중한 사람이었습니다. 문효세자의 죽음으로 왕실의 미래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이제는 의빈 성씨마저 잃게 되었으니 정조의 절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는 마치 자신의 반쪽을 잃은 듯한 상실감에 휩싸였습니다. 정조는 의빈 성씨의 죽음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며 밤낮으로 슬픔에 잠겼습니다. 왕의 채통마저 잊은 채 어린아이처럼 오열하며 그녀를 그리워했죠. 정조는 의빈 성씨를 국장으로 치르려 했지만 당시 제도상 후궁에게는 국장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정조는 그녀에게 의빈이라는 특별한 호칭을 내리고 자신의 곁에 묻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효창원이라는 원찰에 안장했습니다. 이는 그녀를 향한 정조의 지극한 사랑과 존경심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그는 의빈 성씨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그녀를 잊지 못했습니다. 그녀를 향한 그리움과 사무치는 슬픔을 담은 수많은 기록과 편지들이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조는 그녀의 기일마다 직접 제문을 짓고 그녀의 무덤을 찾아 애통함을 표현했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사당인 효창묘를 짓고 자신이 직접 쓴 글씨를 걸어두며 그녀를 추모했죠. 이는 그가 얼마나 깊이 의빈 성씨를 사랑했고 그녀의 부재를 아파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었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 앞에서 그는 한없이 나약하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변했던 것입니다.
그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문효세자와 의빈 성씨를 잃은 후 정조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슬픔 속에서도 국정 운영에 매진했지만 그 내면에는 항상 깊은 상실감이 자리 잡고 있었죠. 마치 밝게 빛나던 태양이 갑자기 어둠에 잠긴 듯 정조의 마음속에는 지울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입니다. 이처럼 정조는 사랑하는 이들을 잃은 아픔을 평생 짊어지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의 슬픔은 단순한 개인적인 비극을 넘어 조선이라는 나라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을 테죠. 과연 이 비극적인 상실이 한 인간이자 위대한 군주였던 정조의 삶에 어떤 지울 수 없는 의미를 남겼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신분을 초월하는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절대 권력의 정점에 섰던 조선의 왕 정조 역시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을 잃은 비극 앞에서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인간적인 슬픔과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의 삶은 위대한 개혁 군주로서의 업적뿐만 아니라 이처럼 지극한 사랑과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점철된 한 인간의 애틋한 이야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정조는 죽는 날까지 의빈 성씨를 잊지 못하고 그녀를 애도했습니다. 그의 기록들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시대를 초월하여 공감을 얻는 사랑과 상실의 깊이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한 인간으로서의 정조가 겪었던 깊은 상실감과 슬픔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사랑과 이별이 주는 보편적인 감정의 무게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게 합니다. 역사 속에 새겨진 정조의 지고지순한 사랑과 그 여운은 영원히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